안녕하세요, 김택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쌍용 코란도투리스모 4륜 2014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쌍용 코란도투리스모 2014년 6월 등록한 4륜 GT 차량입니다. 색상은 은색 차량이고 먼저 헤드램프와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18인치 알루미늄 블랙 휠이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는 것 같이 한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되어 있고 루프 박스 위에 전용 루프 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 외관 상태는 깨끗하고 옆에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어서 타고 오르내기 편합니다. 뒷 휠도 보시는 것 같이 18인치 휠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는 것 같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뒷 테일 램프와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견인고리 구조 변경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트렁크도 한번 뒤에 열어서 보시는 것 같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7인승으로 구조 변경된 차량이기 때문에 4열 시트가 없고 이런 식으로 짐이라든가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 테일 램프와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외관 상태 깔끔하고 뒷 휠도 보시는 것 같이 휠기스 하나도 없이 깨끗합니다. 앞 휠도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외관 상태 깨끗하고 이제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차량 1열과 2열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같은 경우는 통로가 있어서 3열로 들어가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어 먼저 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 백미러 버튼과 미러 버튼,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리무진 시트로 다 바뀌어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제가 실내를 한번 타보고 한번 시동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시동도 걸려 있습니다. 먼저 계기판 먼저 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가 12만 5,200km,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는 것 같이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들어가 있고, 위에 보시는 것 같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도 마찬가지 열선 시트, 미끄럼 방지, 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제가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보시는 것 같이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는 것 같이 네, 이거 같은 게 스마트 키고, 네, 11V 시가잭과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네, 스티어링 휠도 보겠습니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과 우측 같은 경우는 트립 컴퓨터 들어가 있고, 네, 우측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4륜, 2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네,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도 보시는 것 같이 전 좌석 검정색 리무진 시트로 다 바뀌어 있어서 아주 깔끔하고 승차감 좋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투리스모 엔진룸입니다. 디젤 4기통 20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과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라든가 누유 하나도 없이 깨끗합니다. 네, 냉각수와 브레이크 오일 정량 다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7인승으로 구조 변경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4륜이라는 것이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이 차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란도투리스모 4륜 2014년식 9인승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의 무사고 차량 검색해 보니까 총 9대가 검색되는데 키로수 짧은 거 47,000km 1260 지금 나와 있고 14년 7월 5만 km 흰색 1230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85,000km 1160, 안산 98,000 1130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4849 차량이고 위에 루프 박스 달려있고 검정색 블랙 휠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있고 센터페시아 사진 보시는 것 같이 시트는 검정색 리무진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성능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능 12만 5천 킬로 나와 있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11번을 보시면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이력도 없이 완전 무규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면 다 양호, 왼쪽에 다 적정, 성능 올량으로 맡은 차량이고 성능 날짜 12월 20일 맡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130이고 네, 완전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뭐 키로수가 15만 6천 키로, 시흥에 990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7만 키로, 키로수 좀 많은데 820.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850인데 이건 잘못 올라온 가격이고, 보통 네, 키로수 짧은 것 같은 경우는 1260에서 키로수 17만 같은 경우는 820까지 시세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코란도투리스모 4륜 GT 모델 2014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